그 회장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외국에서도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네.
그 내용도 한번 좀 듣고 싶은데요.
네. 83년도에 저희가 심장 수술을 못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당시 레이건 대통령 부부가 우리나라에 방문을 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. 그분들이 한국의 심장병 어린이를 둘을 데리고 가서 심장병 수술을 하는데 그때 그 비행기 트랩에 올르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었습니다. 모든 매스컴, 모든 방송이 그걸 방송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린아이, 조그마한 어린아이가 이제 심장병 수술을 안 하면 이제 죽는 겁니다. 그런 아이들의 새 생명을 위해서 그 두 분이 안고 그리고 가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고맙게 생각했고, 그로부터 뭐 8년, 정확하게 8년 후 91년도에 저희가 그 베트남에서 저희가 이제 무료 진료를 갔다가 그 베트남의 이제 심장병 환자를 발견을 해서 그 당시는 이제 공산국가였고 우리나라하고 수교도 안 됐었습니다. 그런데 그 환자를 발견하고 이념이 뭐냐, 이건 생명이 중요하지, 이런 생각으로 그분을 데려다가 우리가 수술을 해줬는데 사진에도 나오지만은 그때 아주 그 24살 먹었을 때인데 완전히 그냥 <laughs> 다 늙어가지고 할머니 같이 보이더라고요. 그런 사람을 수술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돌아갔는데 그로부터 10년 후에, 정확하게 10년 후에 2001년도에 제가 그 베트남 그 한센 그 후원회에서 이제 베트남의 그 직업훈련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직업훈련소에 준공식에 갔는데 그때 이제 이 사람이 내가 온다고 이런 소리를 듣고 공항에 나왔더라고요. 그랬는데 완전히 <laughs> 그냥 그 뭐라고 할까, 뭐 한 20년 전 정도로 돌아간 것 같이 아주 그 젊은 여성이 나와서 이게 그 환자인가? 그럴 정도로 놀랬는데, 어쨌건 그렇게 우리나라의 그 의료가 발전되고 또 우리가 그렇게 레이건 대통령 부부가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갈 때 느꼈던 그런 것을 베트남 사람들이 느끼지 않았겠는가, 그런 생각을 하고 굉장히 가슴 뿌듯하고요.